수상한 소문이 들리면 어디든 갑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달랑 사진 하나 들고 물어물어 찾아가려는 그곳, 바로 의문의 절입니다.
엄청 유명한데? 아. 이렇게 후에도 신기하고 어떻게 저게 서 있나 싶을 정도로 좀 신기하게 생겼다고.
건축가들이 많이 와요, 여기가. 이 보러.
아, 그래요?
이 절 보러. 뭔가가 있으니까 오겠죠?
나무가 이렇게 반듯하지 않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또
오.
나무가요?
한 부분은 또 퉁퉁할 수도 있고.
그 소문에 따르면 굵직한 기둥이 어찌나 휘어져 있는지 건물을 받치고 있는 게 신기할 정도라는데요. 어디서 들었는지 타지 사람들이 먼저 알고 찾아온답니다. 어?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여기도 저기도 하나같이 곧게 뻗어 있습니다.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얘는 다 반듯한데? 그러니까요.
음, 그래도 다른 건물들은 다르지 않을까요? 천천히 기둥도 보고 지붕도 봤지만 휘어진 모습은 볼 수 없었습니다. 대체 휘어진 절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여기는 반듯해요, 보면 기둥이.
이쪽에 이쪽에 이 요사체 기둥들이.
과연 이 건물의 기둥은 휘어져 있을까요? 어, 정말 아, 구불구불 휘어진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보니 아슬아슬 쓰러질 것도 같네요.
어,
게다가 가까이서 본 기둥의 목재는 갈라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건물을 이루는 뼈대는 다 휘어진 기둥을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었죠. 자, 내부로 들어가면 밖에선 볼 수 없는 휜 나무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거 보세요. 이 안에도 완전히 그냥 <clears throat>
기둥뿐 아니라 대들보, 서까래도 휘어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휘어진 것들이 건물을 지탱하고 있다는 사실이 아, 정말 놀라울 따름인데요.
특이하네요.
네, 그런데 이 건물만 이렇게 휜 이유가 있을까요?
건물 저 하나만 그런 게 아니고 거의 다 그래요. 이 건물들이.
스님이 휴식을 취하는 이 건물은 유독 많은 기둥이 휘었다고 합니다. 불교의 의식법구가 보관되어 있는 이 건물은 대들보가 많이 휘어 있다는데요. 스님들이 거처하는 건물에도 손님을 맞이하는 건물에도 기둥, 서까래, 대들보 할 거 없이 휘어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이 휘어져 있는 것이 바로 이곳이라고 합니다. 네 개의 기둥이 모두 제멋대로 휘어져 지붕을 지탱하고 있는 것이 정말 놀라운데요.
호.
그래서인지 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들 휘어진 절을 보고 마음의 안정을 찾기라도 하는 걸까요?
어, 이걸 어떻게 버티지 이거를? 어우.
좀 쓰러질 것 같고 좀 위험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뭔가 좀 중심, 중심을 잡아줘야 할 것 같은 느낌?
이 절의 기둥은 언제부터 이렇게 휘어지는 현상이 생긴 걸까요?
개심사는 육백오십사 년 백제 의자왕 십사 년에 혜강국사에 의해서 지어진 사찰입니다.
조선 성종 때 국가에서 충청도 병마 김서영이 사냥을 하다가 배양하는 소나무가 불타면서 그 불이 개심사로 번졌다고 합니다. 현재 개심사는 백제 때 지어진 게 아니라 조선시대 때 중창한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혹시 그때 당시 목재 관련 기술력이 부족해서 휜 나무를 사용한 건 아닐까요?
기술력이 없어서 그렇게 삐뚤삐뚤하게 지었을 수.
아니 아니요. 그, 그 기술이 많지. 이 옆에 이거 끼워 맞추는 데가 이게 정확하게 잘 맞아야 돼 이게. 사각은 그냥 딱딱해서 파면은 딱 들어가는데 그게 어려워.
휘어진 나무를 사용해서 지을 시 휘어진 부분 때문에 중심 잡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기술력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음, 어려운 기술이라면 짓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휜 나무를 사용해서 힘들게 지은 이유라도 따로 있는 걸까요?
왕실이 후원하는 대대적인 건축에서는 고든 나무를 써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이 지역에서 그 지역 신도들이 후원을 하거나 사찰이 자발적으로 하는 건축일 경우는 아무래도 많은 자금을 모으기도 어렵고 멀리서 목재를 사와서 운반하기도 어렵고 하니까 이 당시에는 이제 이런 형태의 불사가 좀 더 보편적이었죠.
현재도 개심사와 비슷한 형태의 사찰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보수를 하게 되면서 많이 없어졌다고 하는데요. 목재가 많이 귀했다는 증거는 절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절 곳곳에서는 불에 탄 목재들을 재사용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조선 초기서부터 있었던 그런 그 목재들을 그대로 이렇게 활용을 다시 해서 이렇게 구멍도 다시 파고 그 원형 자체가 그래도 살아있는 거 아닌가.
휘어진 기둥으로 무거운 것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쓰러질 것 같은 느낌마저 드는데요. 이 건물들 과연 안전하다고 봐도 되는 걸까요?
무게가 일, 이십 킬로그램도 아닐 텐데 이걸 어떻게 이 기둥이 버티고 있는지 너무 신기해요, 진짜.
일자 기둥도 아닌데 버티고 있는 게 참 신기합니다.
눈으로 봤을 때 길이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자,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실제 길이를 재보기로 했습니다. 확인 결과 기둥 길이가 모두 제각각으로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중심이 안 맞는 거 아닌가요?
큰 문제는 되지 않아요.
그래요?
구부러졌다고는 하지만 중심선을 쭉 그었을 때 그 중심선이 기둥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 않잖아요.
음.
이런 경우는 실제로 편심이라고 그러죠. 위에서 하중이 눌려서 기둥이 옆으로 쓰러지려고 하는 힘이 생기지 않는다고 봐야죠.
아, 오히려 휘어진 나무를 사용한 것이 무게를 더 안전하게 분산시킨다고 합니다. 앞으로 안전 걱정은 할 필요 없을 것 같네요.
휘어진 나무가 선산을 지킨다는 말이 있듯이 개심사의 기둥들도 절을 안전하게 지켜서 오래오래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